그래서 이제 클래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씩 공부해 나가고 있어요. 생성자 함수 만들었고, 멤버 함수도 만들었고, static 함수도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하지는 않았지만 static 변수라는 것도 있다. 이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상수, 여기에 이렇게 constant라는 int get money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클래스 안에 있는 멤버 함수가 이렇게 get money라는 이런 함수가 있는데 그 뒤에 const가 붙었어. 그러면 이거는 상수가 되는, 상수형 함수가 되는 거죠. 상수형 함수. constant라는 말이 붙으면 항상 일정하다, 바꿀 수 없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const 하면 얘는 멤버의 변수를 바꿀 수 없어. 이게 const가 붙으면 method 안에서, method는 뭐라 그랬어요? 클래스 안에 정의된 함수를 다른 말로 method라고 해요. 클래스 안에서 정의된 함수, 그거를 다른 말로 method라고 한다. method 안에서 자기 객체의 멤버를 바꿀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Const라는 거는 그런 뜻이다. 그래서 예를 들면 get money라는 함수가 있는데 money의 값을 하나 이렇게 증가시키고 money를 return해라 이렇게 쓸 수 없게, 야, get money는 money를 건드리면 안 되지. money를 그대로 return해야지. 이렇게 하나 증가한 다음에 이게 예를 들면 그 해킹 같은 거 할 때, 누가 이제 그 금액을 인출을 할 때, 예를 들면 내가 100만 원을 인출할 때, 어떤 은행에 있는 프로그래머가 요거 한 줄을 추가해서 프로그램을 바꿔놓는 거예요. 몇십만 줄짜리 프로그램이니까 요 한 줄을 딱 바꿔놓는 거야. 그래서 100만 원을 인출할 때 100만 1원을 인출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1원은 자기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찾는 사람은 1원 차이니까 잘 눈에 안 보이지만 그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매일 돈을 입금 출금을 하니까 그 차이가 자기한테 들어온 돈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 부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걸 막아주려고 constant로 한다.
자, 그 다음에 method의 선언과 정의를 분리한다, 이런 얘기죠. 이건 이제 이것도 많이 써요. 클래스가 커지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클래스 안에다가, 그죠? 이 클래스 하나 안에다가 변수도 선언하고 함수들도 막 선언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굉장히 많아지다 보면 굉장히 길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길어지면 막 헷갈리는 거지. 이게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고 막 이렇게 헷갈리니까 이렇게 함수, 이 클래스 안에는 멤버 함수로 이런 것이 있어 라는 말만 해주고 실제 그 함수는 밑에다가 따로 만드는 거예요. 밑에다 따로 만들어. 그러면 조금 더 보기가 쉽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치 함수의 프로토타입 쓰는 것처럼 메인 함수에서 쓰는 함수를 그 메인 함수 앞쪽에다가 다 쓰면 메인 함수가 저 제일 뒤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쓰는 거 싫어. 메인 함수가 맨 앞에 있으면 좋겠어. 그러면 메인 함수 앞에 함수의 프로토타입을 이렇게 쓰죠. 그리고 실제 함수는 그 밑에다가 만들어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생각나요? 그거랑 똑같이 얘도 함수 안에는 이렇게 프로토타입만 쓰는 거예요. Vector2의 생성자 함수가 있어. Vector2에 float xy를 갖는 생성자 함수도 있어. 그 다음에 getx와 gety라는 함수가 있어. 이렇게 함수가 있어 라고 선언만 해주고 실제 그 함수는 이렇게 만든다. 밑에다가 Vector2의 Vector2 함수는 이렇게 생겼고 Vector2의 Vector2 두 번째 생성자 함수는 이렇게 생겼고 Vector2의 getx는 이렇게 생겼고 gety는 이렇게 생겼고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따로 만들어 줄 수 있다. 그게 <clears throat> 프로토타입이에요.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Vector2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Vector2라는 객체 한번 만들어 보죠.
이거 마우스 만들고 보자.
이건 이제 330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330페이지. 추가 컨트롤 F. 12번째 줄, 40번째 프로젝트. Method 이렇게 해볼까요? 그냥 method라고 합시다.
자, using namespace std 이렇게 쓰고요. <clears throat> 클래스를 만드는데 Vector2라는 걸 만들겠어요. Vector2는 이제 xy 값을 갖는 값이에요. 벡터. 클래스 Vector2라고 하고요. 여기에 private으로 x int float로 float x와 y가 있어. 그리고 public으로 일단 생성자 함수가 있어. Vector2라는 생성자 함수가 있고 벡터2에 매개 변수가 있는 벡터2 생성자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getX라는 getter 함수가 있고, 얘는 const야. xy 값을 바꿀 수 없어. 그 다음에 getY라는 함수도 있는데 얘도 const야. 이렇게 4개의 함수가 있는 클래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 벡터2 밑에 초록색 줄이 이렇게 쳐 있는 거 알 수가 있는데, 야, 이거 벡터2라는 거 너 여기서 선언은 했는데 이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정의하지 않았어. 이런 에러죠. 그 에러를 처리할 때 요 밑에다가 이 클래스 바깥에다가 써줄 수 있다. 벡터2 클래스 안에 있는 콜론을 두 개 씁니다. 벡터2 생성자 함수는 x를 0으로 하고 y도 0으로 하는 함수야. 벡터2 클래스 안에 있는 벡터2 생성자 함수 중에서 매개 변수를 두 개 가지고 있는 이 함수는, 이 생성자 함수는 this의 x를 x라고 하고 this의 y를 y라고 하는 함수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getter가 두 개가 있는데 Vector2 클래스 안에 있는 getX라는 함수는 getter 함수인데 얘는 return x 하는 함수야. 근데 얘는 constant로 할래? 이런 뜻이죠. 얘는 float를 return 해줘야 되네요. 그렇죠? Float를 return하는 Vector2 함수에 있는 getX 함수는 constant이고 x를 return해 이런 뜻입니다. Float를 return하는 Vector2 클래스 안에 있는 gety라는 함수는 constant인데 y 값을 return해줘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쓰면 이 클래스가 간단해진다. 이 클래스가 이렇게 딱 한눈에 보이고 이 클래스 안에 있는 각각의 함수들, method라고 한다 그랬어요. Method들은 그 밑에 따로 정리를 해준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
자, 그래서 얘는 표현 방법만 다른 거예요. 표현 방법만 이 클래스 안에 이걸 이렇게 괄호 안에 해가지고 다 썼었잖아요. 그동안에. 이렇게 썼었는데 벡터2는 이렇게 생겼어 라고 썼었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썼었잖아요. 이렇게 써도 되는데 여기는 나는 함수에 대한 프로토타입만 쓰고 벡터2는 이렇게 생겼어 라는 프로토타입만 쓰고 실제로 구현은 이 밑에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콜론 두 개를 써서.
이렇게 쓰는 방법도 많이 사용한다. 자, 그럼 이제 내가 메인 함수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냐면 벡터2로 하나를 만들고요. 벡터2의 객체 A가 있는데 얘는 2,3이야. 그럼 이제 초기화가 되는 거죠. X가 2이고 Y가 3인 객체가 하나 생긴 거고 얘를 출력을 하자. A는 괄호하고 A의 getX 한 다음에 콤마하고 a.getY 하고 end line 한다. 괄호를 치고 이렇게 써준다. 그럼 이제 벡터라는 객체를 만들어서 그 벡터를 초기화시키고 그 값을 찍어본다, 이런 뜻이 되죠. 그러면 A가 2,3이 된다. 정리를 해보면 생성자 함수 만들었고, 그 다음에 멤버 함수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static 멤버라는 거 만들었고, constant라는 거 써봤고, 그 다음에 함수 클래스 안에서 함수를 선언만 해놓고 함수 바깥에서 정의하는 것도 해봤고, 지금 클래스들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요 프로그램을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어떤 뜻인지 한번 봅시다. 이 프로그램은 도대체 뭐 하는 프로그램인가? 자, 클래스가 여기 있군요. 아, 벡터2라는 클래스가 있어. 이만큼이네. 벡터2에는 xy라는 두 개의 멤버를 가지고 있구나. 멤버 변수가 두 개가 있구나, 클래스가. 그러니까 클래스를 내가 벡터2를 A라는 것도 만들고 B라는 것도 만들고 C라는 것도 만들었구나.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벡터2 안에는 생성자 함수 하나, 둘. 그 다음에 getter 함수 하나, 둘. 그 다음에 sum이라는 멤버 함수가 하나 있네요. 그렇죠? 클래스 안에 있는 멤버 함수인데 얘는 static이네요. 그렇죠? Static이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벡터2에 콜론 콜론 sum 이렇게 쓸 거야. 이렇게 써야 돼. 그래서 return 값이 이 return 값이 벡터2니까 얘를 어떤 벡터2 객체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어. 아까 purple color 만드는 거랑 똑같이. 그 다음에 add라는 멤버 변수가 있네요. 멤버 함수가. 얘도 벡터2의 return 값을 가지니까 어떤 값에 add a.add b 이런 식으로 쓰겠죠. A와 B가 둘 다 벡터2라면 멤버 함수니까 A, 얘는 static이 아니니까 a.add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런데 이 매개 변수로 벡터2 객체를 쓰니까 a.add b 이런 식으로 쓸 거야. A와 B가 둘 다 벡터2라면 이런 식으로 쓰는 이런 벡터2 클래스를 만들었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얘는 클래스 바깥에 있어요. 얘는 클래스 바깥에 있는 벡터2를 return해주는 sum이라는 함수지 클래스 안에 있는 게 아니니까 얘는 그냥 함수야. method라고 얘기하지 않아. 벡터2를 return해주는 sum이라는 함수야. 얘는 두 개의 벡터2 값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문제는 뭐야? 얘는 안에 있지 않아. 바깥에 있어. 클래스 안에 있는 멤버 함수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냥 얘는 전역 함수란 얘기예요. 글로벌 함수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 sum하고 여기는 add, 요 sum하고 요 sum이 이름은 똑같지만 다르다. 이름은 똑같지만 다르다. 그래서 이제 메인 함수는 나머지는 이제 이 나머지는 다 뭐냐면 이 나머지는 여기에 선언되어 있는 함수들을 구현해 놓은 거예요. 구현해 놓은 거고 중요한 건 이제 메인 함수인데 메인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벡터2로 AB, 그 다음에 벡터2로 C를 만들었는데 C는 sum AB라고 그랬어. Sum AB인데 sum 앞에 아무 표시가 없어. 뭐 a.sum도 아니고 그 다음에 벡터2 콜론 콜론 sum도 아니야. 그냥 sum이야. 이게 얘는 뭐야? 얘를 얘기하는 거야. 이 sum은 얘를 얘기한다. 그래서 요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 두 개를 가지고 합쳐서 C1이라는 벡터에 집어넣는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C2는 얘는 벡터2 콜론 콜론 그랬으니까 이 안에 있는 static 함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Static method. 왜냐하면 벡터2 콜론 콜론이라고 썼으니까 static이어야만 클래스 이름 뒤에 쓸 수 있단 말이죠. Static 함수 요 sum을 얘기해요. 그래서 sum a, b 하는 것을 새로운 sum을 만들어서 새로운 벡터2를 만들어서 C2에 집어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 앞에 있는 거는 요 함수, 요 뒤에 있는 거는 이 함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벡터2 C3는 a.add b라고 그랬어. A라는 게 객체니까 그 벡터2니까 a.add니까 이 안에 있는 벡터2 클래스 안에 있는 add라는 멤버 함수를 얘기해. 그게 이거죠. 그래서 C3는 a.add b 이렇게 해가지고 처리를 했다. 그리고 나서 C1, C2, C3를 각각 출력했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보통 제정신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프로그램 하지 않겠죠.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하겠어요. 근데 이제 그 세 가지를 구분, 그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비슷한 역할을 하는 세 가지의 다른 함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Static 함수로도 만들어 놨고, 멤버 함수로도 만들어 놨고, 전역 함수로도 만들어 놨다. 세 가지가 다 같은 역할을 하는 두 객체를 더해주는 같은 역할을 하는데 각각 문법적으로 다른 함수들이다 이 얘기죠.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잘 만든 예제라고 봐요. 잘 만들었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내가 이거 길어서 내가 프로그램을 같이 하지는 않겠는데 한번 해보세요.